아, 진짜. 이거 왜 다시 접속해야 돼? 짜증나. 이거 영상 올리는 동안 이거 접속이 이거 끊겼나봐. 다시 들어간다. 뭐 팀, 내가 팀 바꿀게. 됐다.
응.
자, 게임을 찾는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
오. 어, 푸, 그, 그, 무슨 캐나다랑, 캐나다랑 한국이다. 아.
아, 내가 걸리냐. 어떡해. 이렇게 많은 사람 중에 내가 걸려. 짜증나.
시야저주.
죄송하지만 제가 님만 노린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아무나 잡으려고 한 것 뿐이니까요. 기분 나빠하지 마시죠.
저 선물 누구요? 아, 술래였어? 아, 에이치피 저주를 걸어? 야!
야, 너 에스피 받았지? 에스피. 내가 그거.
와, 나한테 줄 묶으려고 했어, 술래가. 근데 실패했어.
아,
와, 내가 먼저 했는데.
그거 무슨 사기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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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들어와, 들어와.
야, 두, 두, 두 번만 다 잡힌다고.
내가 더 깔아놓을게, 더.
야, 이. 아, 시야저주 걸고. 아, 짜증나, 시야저주.
아, 씨앗 때문에 더 걸렸어, 내가 걸려준 거. 내가 술래 걸어주라, 걸리라, 걸리라고 그거 더 깔아둔 건데. 그 씨앗 때문에 네가 밟았어. 여기다 더 깔아, 더 깔아놓으면 이렇게 되지요. 죽었다. 캐나다, 안녕, 캐나다요. 어, 근데 저 사람 풀피야.
야, 저 사람 진짜. 대한민국, 아, 진짜 대한민국 양심 없다. 나이스.
야, 삥삥 돌자. 어? 이쪽에다가 더 깔아놓으면 이렇게 되죠. 더, 나이,
나 피가 없어. 나 잡지 말고 저 사람 잡아줘.
아, 나, 나 잡아야지.
나 십사야, 비. 나 죽으면 어떡해.
아, 너무 느리다. 너무 느리다. 왜 이렇게 느리지? 아, 너무 느려. 아, 할 줄 알았지!
야, 이거 감쪽, 야, 이거 감쪽 같지 않아?
음. 예.
감쪽은 무슨.
에이치피 저주 한 번만 더 걸리면, 어? 미안.
미안, 넌 죽어줘야겠어.
그러게. 어, 야, 한 번도 진 적 없어, 우리.
한순간에 우리의 승리.
진짜, 우리 왜 이렇게 잘하지?
어, 삼 연속 승리.
팀, 팀플이 너무 잘 맞은데? 팀워크가?
어, 한 번만 더 보면은 이제 천 되겠다.
그러게.
우리의 기운을 받아서.
아, 제발 역해 나와라.
그러니까 욕해.
아,
역해가 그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안 걸리냐?
난 남캐밖에 없냐, 왜. 자, 뽑아라.
제발. 제발 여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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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어. 오, 오, 나이스!
오! 오!
이집트 공주.
그래도, 그래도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, 그래도 이, 안 예쁘긴 하지만 좀비가 귀엽다.
근데 좀 안 이쁘긴 하지만, 어, 어, 좀비.
아, 근데 진짜 그래도 역해 나와서 다행이다. 하나라도. 역해 나왔다, 드디어. 드디어 역해가 나왔어.
뭔가 이상하지만, 괜찮아. 여자니까.
응, 여자니까 괜찮아. 나처럼 귀여운 애 나오지.
아이, 일본이랑 중국이네? <laughs> 어, 나 아니다.
한 번 더 뽑아봐. 끝나고 캐릭터. <clears throat> 한 번만 더 뽑아봐야 되겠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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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속도 저주 걸어놨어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수고. 내가 더 깔아놓은 건 상상도 못했지?
저 사람 왜 너만 잡냐? 난 안 보였나 봐.
너무한.
네가 더 잘해, 더 잘해서? 아니면은 그냥 네가 못해서? 저 사람 한 번도 못 잡았어. 저 사람 그냥 탈락하겠다, 야.
아!
아니네.
탈락하겠다는 거지. 이 녀석아! 감히 내 녀석만 잡겠어. 감히 날만, 날만 잡아? 나만 잡아? 나만 잡아? 기분 나쁘게 나만 잡아? 기분 나쁘게 한 사람만 노리니까 여기 가져와야지.
아, 내가 죽였는데 내가, 아니, 아니, 저 사람이 죽였는데.
아, 뭐야? 아, 뭐야?
아, 방향.
아, 내가 먼저 걸었는데.
아, 방향 저주 때문에 못 살겠어. 좀비 너무 귀엽지 않니?
어, 야, 바퀴 먹다. 같이 먹는다고 먹다.
중국아, 너도 한 번쯤 좀비가 돼봐야 돼.
어,
수고용.
여기 더 누가 걸렸냐? 더.
나 더 건 적 없어.
나도 걸어본 적.
저 사람이 걸었나 보다. 시야저주.
저 사람이 걸렸나봐. 더, 어떤 사람이 더, 더 깔아놨는데, 더. 침풀했나봐, 침풀. 풀.
나 더 이제 하나 걸었어.
아니야.
또 속- 속도 중간 한 십 초.
아까 죽은 사람, 죽은 사람,
아니, 내가 이거 내가 걸어놔.
아니, 일본 사람이, 일본 사람이 그거 더 숲속에 들어가지 말라고 걸어놨는데 저 사람이 걸렸나 봐.
에이스
한 번만 더 뽑아보자. 한 번만.
왜 나는 안 보지? 나이스! 또 이겼어.
아야, 내가 또 이겼어. 우리가 또 이겼어.
대박인데?
한 번만 더 뽑아보자. 캐릭터.
응.
아, 진짜, 진짜 못생긴 애 나왔어. 와, 진짜 못생긴 애가 나오냐. 나와도, 와.